이곳은 한창 급박하게 전투가 전개되고 있는 엔드월드. 엔드세계의 대장인 엔더드래곤을 무찌르면 어디론가 향하는 작은 포탈이 열립니다. 이동하면 똑같이 엔드월드지만 이곳에는 엔더드래곤이 사는 곳과는 다른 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엔드의 유적이 숨어져 있다는 것인데요. 사실, 엔드월드로 오는 이유는 이 유적을 찾기 위해서죠. 하지만 엔드 도시를 찾는 건 매우 어렵고 험난한 일입니다. 수많은 엔더맨들의 눈초리를 뚫고 대륙과 대륙 사이를 블럭을 쌓으며 이동하면서 찾아야 하는데요. 그러다가 운이 좋아서 엔드 도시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닙니다. 구조물 안에 각각 위치한 창고들에는 쓸만한 전리품들이 있지만 창고 주위를 지키는 셜커들이 두꺼운 껍질을 방패 삼아 플레이어들을 방해하죠. 이 셜커들은 위협을 감지하면 위치를 변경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몬스터들 중에 얌체 오브 얌체로 불립니다. 이렇게 셜커들의 방해 공작을 뚫고 엔드 도시 건물에서 얻게 되는 전리품으로는 다이아몬드, 인첸트 도구, 방어구 등 생활에 유용한 물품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간혹 하늘을 쳐다봤을 때 작은 배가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 배의 이름은 엔드쉽, 엔드함선입니다. 어둡고 높은 엔드 하늘에 혼자만 떠 있어 위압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셜커만 모두 제거했다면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배 안에는 오버월드에서는 절대 얻을 수 또는 제작할 수 없는 물품을 득템할 수 있는데요. 바로 건날개입니다건날개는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낙하 데미지를 주지 않고 오히려 하늘을 부유하며 날아다닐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이 겉날개와 폭죽만 있다면 엔드월드 탐사도 더 쉬워질 수 있죠. 오버월드의 플레이어 사이에서 상당한 고가로 팔리는 아이템이며 그 외에 엔더 드래곤의 머리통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장식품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오버월드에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가 없는 위대한 아이템들을 얻게 해주는 엔드 유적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욕심부리지는 마세요. 욕심이 과하면 화를 입는 법입니다.